자, 오늘도 시작을 해 볼 텐데, 오늘 할 거는 저번에 query를 지금 짰었죠. 근데 query를 이제 이렇게 쭉 짜다가 total counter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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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제 서비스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제 paging을 붙여야 되잖아요. 이게 전부 저 노출하면은 좀 불편하니까 이제 paging을 먼저 할지 아니면은 query를 나중에 짤지 뭐 고민을 하다가 어차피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query를 먼저 짜는 게 낫지 않겠나. 이렇게 해서 서비스로 해서 하면은 이 total counter를 또 한번 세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요새 유행하는 건 아니고 프로젝트 이제 할 때마다 느낀 거지만 이 with절이라고 있잖아요. With절, with절. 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With. 나는 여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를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코드량이 만만치 않으니까 그래서 이걸로 paging을 처리를 하고 막 그러는데 뭐 이게 좀 불만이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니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근데 사실은 이건 샘플이 테스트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코드절이 점점, 그러니까 SQL 문이 이제 길어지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저는 이거를 그래도 고집하고 있습니다. 욕을 먹더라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예전에 썼던 패턴은 뭐 CL, row number. 저는 row number를 이제 이거는 10은 이제 개수 보여주는 개수, 요거 개수만큼 이렇게 해주고 결국엔 query부터 짜네. <laughs> Paging 소문자로 써야겠다. Paging 쓰고 그 다음에 max C C I L row number, 이것도 마찬가지로 C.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들어갔냐면 over가 들어가서 as top page. 이게 무슨 소리냐면 top page라기보다도 이게 total page인데 total page 전체 paging을 이게 몇 페이지가 되느냐, 이거는 현재 페이지를 나타내는 거고 이거는 이 페이지 중에 이 몇 번째 페이지냐, total page가 몇 개냐, total page가. 그래서 paging을 나타내 주는데 이 부분이 이제 query라기보다도 그 DB상 그거 했을 때 좀 성능이 좀 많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total page는 이제 전체 카운터를 얘기하는 거. 그거를 이제 고민을 하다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select 그 index query를 써서 하는 방법도 있고 뭐 쭉쭉쭉 나오는데, 그래서 여기서 쓰는 게 row number입니다. 그래서 PostgreSQL도 row num이 있어가지고 order by created 기준이 되는 게 이거니까 as row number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샘플로 요거 column이 이제 작아가지고 요걸로 했어요. 어차피 copy and paste 할 거니까. 그래서 return 뭐였지? Return date, return date. 그리고 under index rotated, 그 다음에 이거는 collate. Collate는 있으면 이제 update at created, 네, created가 없으면 업데이트가 해주는 거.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 양쪽 다 들어가 있으니까는 뭐 상관이 없는데, 그 업데이트가 되는 순간 업데이트가 있으면 update date로 이제 보여줘라. 그래야지 이제 이게 수정이 됐는지 수정 날짜를 알고 싶을 때 이런 기법으로 많이 써먹죠. Created time, time, time. 그리고 여기서는 from tbl asterisk, 그 다음에 조건이 있으면 넣어주고 없으면 이제 이건 필요가 없는데, 하여튼 그리고 여기는 일단 탭으로 저는 TP로 많이 썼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select from 뭐가 틀렸지? 아, TP 골뱅이 이렇게 해주면, 야야, <laughs> 뭐가 틀린 거야 도대체? 뭐가 틀린 거가 여기가 틀렸구나. As 이렇게 하면, 에이? 에이, 에이. 여기도 까먹었네. 자, 이렇게 해서, 아씨, C E I L 맞는데 no number에 이거의 max의 no number 보니까 아, 틀렸네. 이게 틀렸네. Sorry, sorry. 어? 또 뭐야, 씨. 또 뭐야? 아! 소문자 또 틀렸어. L. 아이씨. 자, 당황하지 마시고. 야, 그럼 됐죠? Paging number. 이게 왜 또 0부터 나오지? 1부터 나와야 하는데, 이게 왜 소수점, 어? CSS 하면은, 잠깐만요. 1, 0, 1, 1. 아, 이게 또 문제야. 이게 뭐가 또 문제냐면, 이 PostSQL은 또, 아, 이게, 맞아요. 이런 게 있지. 이게 MySQL이랑 또 틀린 게, MySQL은 그냥 소수점이 아닌 정수를 넣어도 이게 알아서 계산해 주는데, 이게 PostSQL은, 아, 또 이게 소수점을 넣어야지 이게 또 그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딱 나오죠. 페이지는 10개씩 해서 몇 번째 페이지에 해당되는 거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쪽에는 16번째. 그래서 전체 페이지는 몇 개가 되고 나는 몇 번째 페이지라는 게 쭉 나오죠. 근데 이 total page 구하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데이터가 이제 800 몇 개잖아요. 지금 800, 800, 848개. 그래서 85개가 나오죠. Total 나오고 no number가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사실 오라클 이런 쪽에서는 이게 써도 사실 상관없더라고요. 성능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1,000만 건이 넘어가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PostSQL도 그 정도는 커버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MySQL로 넘어가니까 InnoDB 또 InnoDB 쪽이잖아요, 엔진이. 그러면은 또 얘가 엄청나게 버벅대더라고요. 이게 느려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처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제 지금 인덱스가 걸려 있는 거를 이게 join을 해서 예를 들면 뭐 지금 tbl df inner join 해주고 요거를 다시 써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on 여기에 a 이렇게 해주고 a에 뭐 키가 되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stock 그게 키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tsr에 stock 뭐 이런 식으로 해서 index join을 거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확실하게 속도는 빨라져요. 인덱스. 근데 문제는 index join을 걸 수 있는 column들을 계속 만들어 줘야 돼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좀 한계가 느껴지더라고요. index join 같은 경우는 이제 column이 몇 개 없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column이 많아지면 그것도 column 하나하나 다 인덱스를 걸어줘야 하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막 고민을 하다가 이제 아이디어를 낸 게 이제 오라클에서 이제 힌트를 얻었죠. 그래가지고 요거를 DW 하듯이 위에서부터 말아갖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코드 양이 많아지는데 뭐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하여튼 아까 전에 말했듯이 좀 이게 좀 뭐냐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도 일단은 속도는 나오니까 그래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이게 정답은 없으니까 그래서 저렇게 쓴 편이에요. 바꿨어요. query를 좀 바꿨어요. 그리고 이제 where절을 넣게 되면은 아, 여기다 where절을 넣게 되면 이쪽에다가 where절을 넣으시면 돼요. 이쪽에다가 where를 넣어서 처리를 하면 되고 대신에 paging은 다른 쪽에다 넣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1-1번 넣어주고 그러면은 with문을 한번 계속 써보죠. With문은 잘 쓰실 줄 아시죠? 다들. <laughs> With문은 요새 정말 저는 너무 사랑합니다. With문. 그래서 no number로 해서 쭉 이렇게 나오고 나서 query를 여기서 한 번 더 치게 되면은 total counter as 아, 너무 좋죠. select counter cnt as 여기서 뭐죠? ranked data가 들어가죠. 그래서 where절을 여기다 해보니, 그러니까 where절을 해도 뭐 상관이 없는 거죠. 예를 들면 stock 아, 이렇게 지금 여기다 where절 걸기는 좀 그런데 왜냐면은 그래요. 한번 해보죠. Stock 이게 대부분이 하나만 나오는 거라서 2만대 27,000 이상인 거 한번 해보죠. 이렇게 이게 string이지 또 씨. 그러니까 그러면 이맘때가 쭉 나오죠. 몇 개냐? 600개 정도 되네. 근데 여기다가 카운터를 세면은 몇 개가 나오냐? 이렇게. 아, 밑에다 또 이걸 써야지. Select cnt는 from total. 요게 테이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메모리 DB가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엄청나게 빨리 됩니다. 아, 여기다 왜 as를 내가 썼지? From을 써야지. From 쓰고 여기가 as가 되지. 당황하지 마시고요. 당황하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612개. 속도도 엄청나게 이게 메모리에 올라가서 그 메모리에서 지금 처리하기 때문에 그냥 select 하는 것보다 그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시 그 paging을 붙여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힌트를 얻죠. 그래서 paged data as select cl row number 10.0. 아까 전에 정수를 쓰면 안 된다 그랬죠. 이게 PostgreSQL 때문, PostgreSQL 특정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select 아까 전에 나왔죠? CLI 여기 뭐냐? CNT의 10.0 from total count가 되면 count as total page. 그럼 전체 카운트를 구할 때 요거의 개수를 여기다 또 한 번 query를 날렸잖아요. 근데 두 번 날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또 한 번 가져오기 때문에 여기서 total count를 page를 해도 속도가 나온다, 제대로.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CNT 얼마든지 쓸 수 있어요. 메모리 DB가 있으니까. 메모리 DB 있으니까는 total 부담이 안 되는 거죠. Total CNT 전체 카운트 페이지가 나오고 전체 카운트가 나오고 그러면 paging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요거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 row number stock code 그냥 이거 갖다 쓸게요. Stock code. 그리고 여기는 굳이 할 필요가 없죠. 여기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from 이거의 랭킹이 되는 거죠. 요거 요거 네. 가지고 여기다가는 전체 카운터를 가져와죠. 네, 전체 카운터는 요거의 카운터 아까 전에 1 더하기로 하면 됐죠. 그래서 total cnt 더하기 1, 그 다음에 no num, 그럼 넘버가 나오겠죠. 그 나머지는 뭐 page paged page data의 모든 거 from 이게 page data. 이렇게 하면은 좀 코드 양이 많긴 하지만 이렇게 쭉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paging을 붙이고 싶으면 여기다가 where 그 페이지 10번 이렇게 해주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10번만 나온다는 거. 뭐 속도도 괜찮고 이제 no number 나오고 넘버도 나오고 아주 만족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요 query를 썼으면 하는데 이게 코드 양이 많아 가지고 여기다 또 집어넣기가 <laughs> 좀 부담스럽긴 하긴 하더라고요. 막 집어넣으려니까. 그래도 뭐 요 query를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구하는 거 전체 페이지를 이제 DB에서 구하는 게 이게 좀 어떻게 보면 그냥 total count에서 이렇게 하면 되긴 되는데 요게 좀 낫지 않을까. 어차피 요거를 무조건 구해야 하거든요. 요거를 전체 페이지를. 근데 전체 페이지를 구할 때 여기서 한번 query를 두 번 날려, 결국엔 두 번 날리는 경우인데 여기는 이제 DB 한번 불러온 거를 메모리에 저장을 해놓고 있다가 거기에서 다시 끄집어내서 하기 때문에 좀 부하도 덜 되고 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돼서 좀 이런 식으로 한번 query를 좀 바꿨어요. 그래서 코드 양이 많지만은 with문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